네, 오월 십오일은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울산의 여러 사찰에서도 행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그중에서도 함월산에 자리 잡은 백양사는 울산을 대표하는 사찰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엠비씨가 만난 사람 오늘은 중구 백양사의 주지이신 묵암 지선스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자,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먼저 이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한번 좀 먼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처님이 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어, 불교에서 늘 하는 말씀입니다마는 일체 중생은 본래 부처님 마음이고 부처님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는 모든 생명 생명이 뭐, 모든 일체 중생들이 본래 부처님 마음이요, 어, 본래 부처님이라는 그 사실을, 그 진리의 소식을 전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그 의미를 더 이제 깊이 새길 수 있는 하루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마찬가지고요.
네, 네.
자, 백양사의 현재 태화 문화센터 지금 건립 중에 있습니다. 완공되면 어떤 시설들이 들어오는 거죠?
네, 태화문화센터가 완공되면 기본적으로 울산 비비에스 라디오 방송이죠.
예, 예.
어, 들어오게 돼 있고, 울산 조계종 불교사암연합회 사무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울산 그 전체를 커버하는 울산 신도회 사무실이 음. 들어오게 돼 있고, 어, 현재는 이제 그 정도고, 그 밖에 이제 이 시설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이 되는데, 그야말로, 어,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울산 시민과 또 불교를 사랑하는 모든 지역 불자님들에게 음, 그 나름대로, 음, 크게 이바지하는 문화센터가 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불교계뿐만 아니고 우리 울산 지역사회도 많은 역할을 하는 그런 역, 구심점이 되지 않을까, 예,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최근 동시집을 내셨습니다.
네.
아, 그래서 한국아동문학회의 오늘의 작가상을 또 받으셨는데 굉장히 남다른 이력이거든요.
네네. <laughs> 네.
예, 자랑을 좀 해주시죠. 예.
어, 자랑하기 쑥스럽습니다만은 <laughs> 제가 백양사에 주지로 온 지가 지금 팔 개월째인데, 예, 주지로 오기 전에는 충북 괴산 금봉산에 예, 조그만한 절을 지어놓고 마하금강사란 절을 짓고 삼십 년을 제가 풀이나 뽑고 산속에서 풀 뽑고 자연 속에서, 어, 그냥 소박하게 삼십 년을 살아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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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속에서요. 예, 예. 자연인으로 사셨네요.
네.
예.
그러다가 이제 팔 개월 전에 백양사 주지로 갑자기 이제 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 어, 충북 괴산 두메 산골에 살면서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까 자연, 자연스럽게 동시도 쓰게 됐고, 음. 칠, 팔 년 전에 이제 그 신인상을 받으면서 등단했고, 금년 이월 십칠일 날 에, 어린 왕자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그동안 발표했던 동시를 이제 출간했죠. 어린 왕자의 꿈. 그 책이 금년 이월 십칠일 날 오늘의 작가상을, 어, 수상하게 됐습니다.
예.
뭐 변변치 못한 책인데 이렇게 자랑까지 하게 돼서 쑥, 쑥스럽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예, 울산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예.
아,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불교를 사랑하는 울산 지역의 모든 불자님들께 한 말씀 드린다면, 함월산 백양사는 천년 고찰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또 일명, 어, 백 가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예, 그런 또 소문도 있는 예, 절입니다. 어, 자연 풍광이 아름답고 일출이나 일몰이나 그런 풍광이 참으로 함월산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와주시고 주변도 돌아보시고, 어, 몸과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한 그런 날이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일 년 뭐 삼백육십오 일 동안에 뭐 자비와 사랑 가득한 그런 울산을 위해서 많은 역할, 구심점의 역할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